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개운조사님의 유적을 찾아서 그분이 수행하셨던 곳이나 수행하셨던 방법들을 배우기 위해서 이렇게 그 개운조사님이 남기셨다는 초수체로 쓰신 그 동천이라는 그 바위에 동천이라고 쓰신 그 개운조사님의 문화유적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우선 잠깐 이쪽에 설명이 되어 있는 그 여기 간판을 좀 보겠습니다. 동천암이라고 되어 있고요. 오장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바위는 앞면에 쓰인 글씨가 동천이므로 동천암이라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좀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른 그런 글씨가 지금 있습니다만은 제가 알기로는 이곳에는 조선시대 1720년도에 상주 개운동에서 태어나신 그 유명한 그 선사이신 개운조사님의 쓰신 동천이라는 글씨가 여기 지금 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지금 왔습니다. 동천이라고 초수체로 쓰인 글씨가 진짜 여기 있습니다. 저는 진짜 감개무량합니다. 개운조사님이 능엄경에서 수행을 하셔가지고 개운조사님이 수행하신 그 지금 이걸 자세히 좀 찍고 있습니다. 개운조사님이 수행하신 그 정본 수능엄경에 따라서 이렇게 수행하신 것을 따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이곳에 와서 제가 이것을 지금 개운조사님을 만나리라고는 지금 생각을 못했습니다. 지금 이곳은 경북 문경시에서 상주시 화북면으로 지금 가고 있는 저 우복동입니다. 여기가 십승지 중에 하나입니다. 우복동에 지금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산이 청화산, 속리산, 도장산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산이 지금 감싸고 있는 그 중간에 우복동이 있고요. 속리산은 금강을 만들고 청화산은 청화산은 한강 쪽으로 흘러가고 도장산은 영강으로 해서 낙동강으로 흘러가는 곳입니다. 오늘 지금 굉장히 춥습니다. 날씨가 진눈깨비가 오고 어제는 비가 왔었는데 지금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개운조사님의 발자취를 찾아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심원사를 거쳐서 이렇게 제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개운조사님은 어렸을 때 출가하셨고 부모님이 안 계신 가운데 출가하셨고 외삼촌하고 외숙모 손에서 개운조사님을 <clears throat> 자라게 됩니다. 여기 동천이란 바위를 제가 조금 더 보면서 개운조사님은 일찍이 15세 때 지금도 굉장히 유명한 그 문경의 봉암사로 출가를 하시게 됩니다. 그곳에서 수행하고 공부를 하시던 중에 개운조사님은 스승이 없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셨고 스승을 찾아서 10년 동안 전국 방방곡곡을 헤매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깨우침이 있어서 스승을 찾지 못하고 깨우침도 얻지 못하고 결국은 신발만 닳는다 이런 그 구절의 말씀을 듣고서 다시 개운조사님은 봉암사로 다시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것이 만 10년 정도 되는 곳입니다. 그러면서 되돌아오는 도중에 개운조사님을 따라서 정말 복장이 굉장히 그 남루하고 거름뱅이 같이 거지같이 보이는 그런 어떤 그 스님이 뒤따라 오시는 것을 알고 개운조사님은 봉암사에 와서도 이 스님을 극진히 공양을 했습니다. 이 스님이 부스럼이 나고 뭐 가려움도 많고 옷도 굉장히 남루하고 그런 가운데 있어도 뭐 두들겨 패거나 욕을 하거나 침을 뱉거나 그런 가운데서도 개운조사님은 이 늙은 그 스님 더럽고 그런 스님을 잘 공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그 스님이 개운조사님한테 스승이 내가 너의 스승이 되면 어떻겠냐 그래가지고 개운조사님은 이분을 스승으로 모시게 됩니다. 지금 이곳은 동천의 그 동천이라고 개운조사님에서 쓰신 그 뒤쪽에 있습니다. 그 바위의 뒤쪽에 있습니다. 개운조사님은 수다원과를 획득하시고 손으로 이 글씨를 이 바위에다가 초서체로 이 동천이란 글씨를 쓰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운조사님은 동천과 한자 글씨로 한좌라는 그런 어떤 글씨도 남겼는데 한자라는 글구는 지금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딘가 있으실 것 같은데 개운조사님의 발자취를 찾아서 한번 계속 찾아보도록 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기 어딘가에 그 개운조사님이 쓰신 그런 어떤 그 여기 동천, 여기 나와 있는 동천 말고도 그 한자라고 쓰신 그 바위를 꼭 찾아낼 수 있기를 지금 기원하면서 오늘 개운조사님의 발자취를 찾아서 그분이 수행하셨던 방법과 수행하셨던 수행처라든가 그분이 남기신 이런 그 문화적인 어떤 그 수행의 흔적이라든가 이런 거를 찾아서 오늘은 동천이라고 쓰신 그 바위에서 이렇게 지금 감개무량하게 오늘 그 방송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춥고 그래서 지금 요 주변을 다 촬영을 했습니다. 개운조사님의 문도들이 지금 이 땅에 한 2,000명 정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상주에 태어나서 지금 개운조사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분이 수행하셨던 것을 따라서 꼭 수행해서 도를 꼭 이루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